1. 경제적 기생. 남자의 수입에만 의존, 경제적 부담 전가. 아내는 직업 없이 집에서 SNS 쇼핑만 하고 남편 혼자 월급으로 생활 대출 모두 감당합니다. 2. 성취 의지 결여. 스스로 일하거나 성장하려는 욕구가 없습니다. 결혼 전에는 취업 준비 핑계, 결혼 후에도 난 원래 일 못해 라며 직장을 안 다닙니다. 남편 부담이 굉장히 크겠죠. 3. 금전 갈등의 원인. 남편 수입만으로는 생활 수준 맞추기 힘듭니다. 끊임없는 다툼이 일어나겠죠. 남편은 300만 원 버는데 아내는 명품 여행 요구하고 그러면 빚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4. 자존감 손상 유발. 남자가 단순한 ATM 취급을 받습니다. 남편이 몸이 아파 쉬고 싶다 하자 그럼 누가 돈 벌어와? 너는 쓸모 없어지네? 라는 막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편이 몸이 아파지는 경우에 투잡 쓰리잡을 뛰다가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5. 관계의 조건화. 사랑이 아닌 경제력 기준으로 결혼합니다. 진정한 유대감이 없고요. 남자가 실직하자마자 이혼을 요구합니다. 6. 가사 책임도 떠넘길 가능성. 경제적 기여도 없으면서 가사 육아도 최소화합니다. 하루 종일 드라마, SNS, 집안일은 친정 도움을 받으면서 남편은 퇴근 후에도 가사를 분담해야 되는 현실이 많습니다. 남성 여러분, 아무하고나 결혼하면 절대 안 돼요. 7. 불륜 위험 증가. 경제적으로 의존하면서도 더 잘 사는 남자에게 끌릴 가능성이 크고 남편은 열심히 일하는데 아내는 고급차 가진 불륜남 만나면서 내 인생은 실패라고 말하고 다닙니다. 이 여성분은 인성이 어떻게 된 거죠? 참 더럽네요. 8. 가족 친척 관계 갈등. 시댁의 경제적 지원을 거부하며 오히려 부담을 전가합니다. 시부모님 병원비 문제로 힘든데 아내는 우리 생활이 먼저라며 거절하는 아주 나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인가요? 사람 같지 않은 여자네요. 9. 아이 교육 문제. 경제적 압박이 아이 교육 환경에 직접적 악영향을 미칩니다. 남편 혼자 버티다가 결국 사교육 학군 선택 못해서 아이가 좋은 학습 받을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